어머머머.
아니, 저기 뒤로 가세요. 중간 제자리 수영을 먼저 가르칠게요.
아, 제자리.
저 멈춰보세요. 멈춰보세요. 그 강아지 불러보세요. 앞에. 살, 살, 살짝 나와보세요. 뒤로, 뒤로 가세요. 뒤로 가세요. 뒤로. 안아주지, 안아주지 마세요.
비니가, 비니가 뒤로 가고.
아,
안아주지 마세요. 걔를 자꾸 안아주니까 걔가 자꾸 안, 수영을 안 하는 거예요.
아, 잘하네.
수영 다 배웠어요, 이제.
어.
원래 원래 하는 애들인 거죠? 리트리버 수영.
레트리버는 수영을 가르치면 잘해요, 원래. 근데 이렇게 안아주고 자꾸 하, 하면 안 돼요.
아,
그러면 걔가 지금 강아지가 보면은
저 물 들어왔어 여기 뒤에.
안 하려고 그러잖아요. 자꾸 안기려고 그러고.
네. 아, 그러니까 도망 다녀야 되겠네.
이거 불러주고 여기 막 칭, 옆에서 오면 칭찬해주고 잘한다고 용, 용기 북돋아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일로 와. 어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아,
그런 거 아니죠?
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물 처음 해보죠.
네.
좀 처, 처음 해서 그래요.
아.
잘한다.
아, 귀여워.
잘한다고 막, 아, 칭찬도 해주고.
좋았어.
보리야, 보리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우리보다 빠르겠다. <laughs> 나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왔더니 다 젖었다.
여기, 여기.
계단, 계단. 그렇지.
계단이고 나발이고 돈다, 지금.
야.